안녕하십니까. 그럭저럭 해먹고 사는 신부의 식탁입니다. 오늘은 달콤하고 요즘 인기가 좋은, 그래서 선물로도 괜찮은 휘낭시에 한번 만들어서 또 간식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휘낭시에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버터를 녹여야 합니다. 버터를 녹이는 것은 정제 버터를 만드는 것과 브라운 버터를 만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정제 버터는 버터 색깔이 진해지지 않도록 약한 불에서 끓이는 것이고, 오늘 휘낭시에를 만들 브라운 버터는 중불에서 끓여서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고 더 풍미가 진해지고 고소해집니다. 그래서 잘 만들어진 휘낭시에는 안이 갈색을 띠게 됩니다. 휘낭시에를 만들 때에는 노른자는 사용하지 않아서 달걀 3개를 깨서 노른자를 분리해 줍니다. 노른자는 따로 구워 먹거나 쿠키를 만들 때 사용하면 됩니다. 제과나 제빵을 할 때 흰자는 주로 거품을 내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휘낭시에를 만들 때는 거품을 내지 않고 살짝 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중불에서 살짝 태운 버터는 고형물이 바닥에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조심히 따라서 그릇에 담아줍니다. 버터 140g 정도면 100g의 브라운 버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버터는 아주 뜨거운 온도이기 때문에 이대로 사용할 수는 없어서 설탕을 부어주고 섞어주면서 버터의 온도가 내려가길 기다립니다. 설탕도 녹일 겸 온도도 내릴 겸 거품기로 잘 저어줍니다. 50도 정도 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살짝 풀어둔 흰자를 조금씩 넣어주면서 버터랑 잘 섞이도록 열심히 저어줍니다.
밀가루는 중력분으로 40g 정도 체에 쳐서 내려줍니다. 아몬드 가루는 60g 정도 체에 쳐서 내려줍니다. 가루들이 버터와 흰자 계란물에 잘 섞이도록 주걱으로 쓸어 올리듯이 저어주면 하나로 잘 섞여집니다. 반죽을 짤 주머니에 넣어서 틀에 담을 준비를 합니다. Financier 틀에 반죽을 부어줍니다. 반죽은 틀 높이의 60에서 70% 정도만 채워주면 됩니다.
예열한 오븐에 넣고 15분 정도 구워줍니다. 휘낭시에는 맛이 고급스러워서 아이들 간식용으로나 선물용으로 만들어서 나눠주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다 익은 휘낭시에를 꺼내줍니다. 휘낭시에를 틀에서 꺼내어 줍니다. 틀에서 잘 떨어지네요. 보기 좋게 가지런히 정렬하고 식혀줍니다. 휘낭시에는 좀 식어야 식감도 더 좋아지고 맛이 좋습니다.
네, 오늘은 남북 통일을 위한 미사를 봉헌한 날인데 오늘 제2독서의 바오로 사도, 에페소서의 바오로 사도의 말씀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오로 사도가 말하기를 모든 원한과 격분, 분노와 폭언, 중상을 온갖 악의와 함께 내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을 용서하신 것처럼 서로 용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 여러 가지 갈래로 나누어져 있는, 그리고 분열되어 있는 모습들을 가끔씩 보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서로에 대한 오해와 분노, 그리고 자비로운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북 통일 이전에 우리 사회가 먼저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성숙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에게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닮아서 욕심 없이 사심 없이 서로 너그럽고 자비롭게 대할 수 있는 그런 형제 자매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Financier 이렇게 달콤하게 만들어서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한 주 되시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